그냥 삼각형 쓰지.
자, 15번 봅시다. 무리함수. 15번. A가 0에서 1 사이에서 x는 a 플러스 a분의 1, y는 a 마이너스 a분의 1 이렇게 됐는데 루트 x제곱 마이너스 4, 얘부터 계산합시다. 그냥 x제곱 마이너스 4에 대해서 생각해보지 뭐. 자, x제곱 마이너스 4는 a 플러스 a분의 1의 제곱 마이너스 4인데 얘가 a 마이너스 a분의 1의 제곱이라는 걸 알아요? 얘 제곱, 얘 제곱 더하기 2 나오지. 더하기 2 빼기 4니까 더하기 2가 빼기 2로 변하지. 빼기 2로 변하면 얘가 된다고. 다시 할까? 얘 제곱, 얘 제곱 나오고 더하기 2 나와. 주배 얘 곱하기 얘니까. 더하기 2가 얘 때문에 빼기 2로 변해. 그럼 이렇게 변하는 거야. 어? 그 다음에 y제곱 더하기 4 해볼게. y제곱 더하기 4는 a-a분의 1의 제곱 더하기 4인데 얘하고 완전히 반대되는 이유로 해서 얘가 돼요. 어? 얘가 돼. 그러면 질문은 루트 x제곱 마이너스 4하고 루트 y제곱 플러스 4를 빼라고 돼 있어. 빼라고 돼 있는데 얘 대신에 얘네들이 들어간단 말이야. 들어가면 루트 제곱 빼기 루트 제곱이지. 요거는 절대값이라고 그랬죠. 절대값이 이쪽이 뭐야? a 빼기 a분의 1이고 여기는 a 더하기 a분의 1인데 자, 이쪽은 양수니까 둘 다 양수죠, 그죠? 둘 다 양수니까 이쪽은 그냥 나오면 돼. 그냥 나오면 되고 이쪽은 자, a가 0에서 1 사이면 a분의 1은 1보다 커요. 그지? 그럼 0에서 1 사이에서 1보다 큰 놈을 뽑으면 빼면 음수지. 음수니까 마이너스 붙이고 나오는 거야. 마이너스 붙이고 나오면 여기다 마이너스 붙이면 어떻게 돼? 마이너스 a 플러스 a분의 1 요렇게 나오겠죠. 저기다 마이너스 붙이면. 그래서 요렇게 지워져서 a분의 다 틀렸는데?
저기 마이너스인데.
<laughs> 아, 여기 마이너스군요. 아, 미안.
헐.
이렇게 됐네, 이렇게. 그래서 잘못 지웠어, 잘못. 이렇게 지워서 마이너스 2예요. 에이, 뭐하냐. 그 다음에 이제 16번. 자, 16번 보면요. 루트 b 나누기 루트 a는 마이너스 루트 a분의 b가 성립한다. 이렇게 돼 있지. 요런 게 성립하면 뭐야? 나누기에서 요런 게 성립하면 분모만 음수일 때만 그렇다고 그랬죠. 그죠?
분모만 음수일 때만. 곱하기에서 이런 경우는 뭐야? 둘 다 음수일 때만. 어? 케이스가 네 가지 케이스가 있어. 양, 음, 양, 양, 음, 양, 음, 음. 네 가지 있잖아. 네 가지 중에 딱 한 번. 뭐야? 분모만 음수일 때만. 이 말의 뜻은 분모는 음수이고 분자는 양수란 얘기야. 분모만 음수일 때만. 분모는 음수고 분자는 양수. 자, 이때 분자가 0이 돼도 되겠죠? 0이 돼도 0은 마이너스 0이다 성립하잖아. 그지? 이건 돼. 여기는 0 붙이면 큰일 납니다. 분모니까. 그래서 요거 and예요, and. 자, 요거를 가지고 문제를 풀란 얘기죠. 자, 요걸 보는데 1번 볼까요? 1번 루트 마이너스 a의 제곱. 자, 요놈은 뭐야? 잘 봐. 루트, 여기 보세요. 루트 거시기 제곱은 절대값 a입니다. 절대값 a는 a가 될 수도 있고 마이너스 a가 될 수도 있어. 그래서 a가 0 이상일 때 이렇게 되고요. a가 0보다 작을 때 이렇게 되는데 사실은 여기 등호 붙여도 됩니다. 그죠? 그 다음에 루트 a를 밖에서 제곱하면 무조건 a입니다. 절대값 a 아니야. 무조건 a야. 요거 가지고 푸는 거야. 요거 가지고. 자, 루트 마이너스 a의 제곱은 닥치고 절대값을 바꾸세요. 닥치고 절대값을 바꾸는데, 자, 절대값은 답이 뭐로 나와? 무조건 양수로 나와. 답이 무조건 양수 나오는 거야. 얘를 양수를 만들어줘야 돼. 그지? 절대값이 답이 음수일 리가 없잖아. 그러면 얘가 양수가 되려면 a가 맞아, 마이너스 a가 맞아?
A.
마이너스 a가 맞지. a가 음수잖아, 지금.
왜요?
A가 음수니까 답은 무조건 양수야. 절대값이니까 0 아니면 양수라고. 답이 음수가 될 수는 없어. 그러니까 이렇게 나와야 돼. 어? 그 다음에 2번. 2번은 뭐라고 돼 있냐? 루트 a를 통째로 제곱했대. 루트 a 통째로 제곱했어. 얼마야?
A.
A야. 이건 닥치고 A인 거야. 이게 답이에요, 지금. 여기 지금 마이너스 a라고 돼 있지. 틀린 거 잡은 거지, 지금. 어? 닥치고 A야. 그냥 헷갈릴까봐 3, 4번도 해줄게. 이거 중요한 거니까. 이런 거 틀리면 얼마나 억울해. 자, 얘는 절대값이야. 절대값이지? 그러면 얘가 답이 뭐가 나와야 돼? 양수가 나와야 돼.
마이너스 A.
A 곱하기 B가 양수야, 음수야?
음수.
음수면 답은 마이너스 AB인 거야. 이게 3번 맞은 거야, 지금. 어? 자, 4번. 이거 나중에 다시 보기 위해서 여러 번 보세요. 이거 되게 헷갈려. 어? 이게 시험 보면 맞아요, 근데?
네. 배웠어요.
자, 4번 보면요. 루트 마이너스 B의 제곱은 절대값 마이너스 B지?
양수야. B가 양수지. B가 양수야. B로 나와야 되는. 4번도 망했어. 5번이요. 5번은 루트 B를 제곱했죠? 밖에서 제곱하면 닥치고, 어? 루트 날리면 돼. 밖에서 제곱한 건 닥치고 날리면 됩니다. 루트. 근데 안에서 제곱하면 절대값이야.
예?
절대값의 결과는 무조건 양수입니다. 응? 음수가 나올 수 없어. 0까지는 가능하겠지만. 그 다음에 17번 갑니다. 17번. 다음 무리식의 값이 실수가 되도록. 자, 봅시다. 8-x 마이너스 루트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1 나누기 루트 4x 마이너스 5. 자, 얘가 실수가 돼야 되는데 실수가 되려면 근호 안이 0 이상이어야 돼. 근호 안이 0 이상. 8-x가 0 이상이고 4x-5가 0 이상이면 됩니다. 얘는 절대부등식이죠. 얘는 판별식이 0보다 작기 때문에 반드시 양수야. 어? 얘는 볼 것도 없어. 요것만 보면 돼. 여기서 x가 이쪽으로 넘어가면 8 이하고요. 여기서는 얘가 일로 넘어가면 4분의 5 이상이네. x는 4분의 5 이상 8 이하 이렇게 되는 거야.
근데 왜 그렇게 돼야 돼요?
아니, 얘가 일로 넘어오면 8 이하고 얘가 일로 넘어가고 4로 나누면
아니, 그게 왜 그건데요?
근호 안이 음수면 허수지.
아, 그럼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1은요?
근호 안이 음수면 허수잖아. 어? 어. 됐죠?
쌤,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1은요?
어. 이게 절대부등식이잖아. x제곱 빼기 x 플러스 1. 이거 완전 제곱식으로 고치면 이렇게 되지. x 마이너스 2분의 1의 제곱 플러스 4분의 3. 4분의 3 이상이잖아, 얘는.
아,
어? 4분의 3 이상이니까 당연히 0 이상이죠. 그리고 이거는 얘를 0이라고 생각하고 판별식 쓰면 0보다 작어. 안 맞나? 위에 둥둥 떠 있어요. 쟤는 절대부등식이야. x제곱 빼기 x 플러스 1, x제곱 더하기 x 플러스 1 이런 거 절대부등식입니다.
네.
그러면 이제 이거 가지고 하면 정수 x의 최대값은 8, 최소값은 2겠지.
네.
정수 x니까. 그래서 둘이 더하면 10이에요. 답이 10이야, 10. 응? 답 10. 그 다음에 19번. 자, 19번은요, 어떻게 돼? 루트 2 마이너스 루트 3 마이너스 루트 5. 루트 2 더하기 루트 3 마이너스 루트 5. 얘를 간단히 해야 돼. 이거 완전 열받죠, 그죠? 이거는 유리화를 하는데, 요렇게 할게요, 요렇게. 자, 요렇게 자르면 어떻게 돼? 루트 2 마이너스 루트 3 플러스 루트 5. 자, 지금 어떻게 할 거냐면, 요 놈을 똑같은 놈으로 볼 거야.
A 빼기 B, A 더하기 B. 이렇게. 근데 이제 위에는 똑같은 거 곱해줘야 되니까 루트 2 빼기 루트 3 더하기 루트 5죠. 그지? 자, 여기는 분모는 됐는데 분자는 어떻게 할까요? 분자. 분자는요, 얘를 똑같은 거로 봐. 그러면 여기가 이렇게 되겠지. 이해 가, 지금? 됐어? 아니, 계산을 간단하게 해야 되니까. 3개짜리 제곱 전개하는 게 장난이 아니야. 항이 6개 나온다고. 어? 어. 자, 그러면 얘는 어떻게 되냐? 루트 2 빼기 루트 3의 제곱 빼기 5. 위에는 2 빼기 루트 3 빼기 루트 5의 제곱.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여기 해보면 제곱 제곱하면 2하고 3이니까 5랑 없어지고요. 밑에 마이너스 2 루트 6 있네요. 밑에 마이너스 2 루트 6. 그 다음에 여기 제곱 제곱하면 8이니까 2 빼기 8 하면 마이너스 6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 빼기 빼기면 더하기고요. 2 루트 15예요. 루트 15. 됐나요? 더럽게 복잡해. 그 다음에 어떻게 되는 거야, 이거? 또 유리화 하나 본데, 유리화하기 전에 이것 좀 약분 좀 해볼까? 약분하면 어떻게 되지? 여기가 분모가 2니까 우리 이거 마이너스 2로 약분합시다. 마이너스 2로 약분하면 여기 루트 6이고요. 마이너스 2로 나누면 여기 3이고요. 마이너스 2로 나누면 빼기 루트 15야. 자, 유리화 들어가면요. 유리화 들어가면 6분의 3 루트 6 마이너스 루트 90. 루트 90이 얼마니? 90. 아, 3 루트 10이요.
390.
자, 3 루트 10. 자, 그러면 이제 3으로 약분되네요. 3으로 약분하면 2분의 루트 6 빼기 루트 10. 2번에 있죠, 2번. 어?
근데 이것만 하고 갈 거예요?
어. 왜냐하면 시간이 그거밖에 안 돼. 자, 21번 봅시다. 21번 보면 fn은 루트 3n 플러스 4 더하기 루트 3n 플러스 1이야. 근데 fn분의 1이 필요해. fn분의 1. fn분의 1은 루트 3n 플러스 4 플러스 루트 3n 플러스 1분의 1이에요. 유리화해볼게. 유리하면, 아, 칠판 봐, 칠판. 유리하면 루트 3n 플러스 4 빼기 루트 3n 플러스 1이고, 분모에서는 켤레끼리 곱했으니까 제곱 빼기 제곱, 뚜껑 날아간 것끼리 빼면 3이죠. 됐어요? 응? 자, 이런 거는요, 참고로 얘는 이렇게 쓰면 좋습니다. 이렇게. 작은 숫자를 앞에다 쓰세요.
자, 마이너스가 앞에 온 건 찝찝하지만, 마이너스 앞에 온 건 찝찝하지만 이렇게 쓰세요. 이렇게 써야지 잘 보여. 자, 지금 질문이 뭐냐면, 질문이 F1분의 1부터 어디까지야? 아, 너 왜 자꾸 떠들어? 조용히 해. 왜 이렇게 떠들어?
저 피나요 지금. 환자예요 환자.
뭐라고?
겁나 아파.
지가 뜯어서 피나요.
아니 뜯은 게 아니라 전자.
뭐라는 거야? 자, 여기 봐봐.
근데 이것 봐요.
왜 그랬어? 어? 너 뭐 헌혈하냐? 너는 <laughs> 야, 너 뭐하니 지금? <laughs>
어이없어.
야, 자, 여기다 1 대입해. 1 대입하면 얼마야? 1 대입하면 마이너스, 너 뭐 욕구불만 있어? 어? 어. <laughs> 루트 7. 그 다음에 2 대입해 2. 2 대입하면 얼마야? 마이너스 루트 7 플러스 2 대입하면 루트 10. 이렇게 지워지죠? 어? 이렇게 지워져. 자, 맨 마지막에 32 대입하세요. 32. 32 대입하면 97.
아이고, 힘들구만.
32 대입하면 100. 100이니까 10이라고 쓸까요? 여기까지 지워지겠죠? 그렇다면 얘는 얼마야? 얘가 2네. 얘가. 그죠? 그러면 10 빼기 2니까 8. 3분의 8이 답이겠네요? 3분의 8. 됐어요?
예.
왜 이렇게 많어? 뭐가? 어?
안 돼요, 쌤. 쌤, 그거 옆엔 주면 안 돼.
어. 이제 그만 지워? 어, 그만 지워? 알았어.
쌤 있잖아요.
어.
제가 쌤이 FN분의 1 이렇게 하고 풀었잖아요.
어.
근데 굳이 그렇게 안 풀고 규칙을 찾은 다음에.
어. 아, 오케이. 그거, 그러니까 FN분의 1로 하는 게 학생 입장에서 쉬운 건 아닌데, 얘가 좀 유명한 유형이라서, 좀 학년이 올라가고 그러면 대부분 요 문제는 그 정도로 풀 수 있어.
맞아요.
보통은 1, 2, 3, 4 하는 게 정상이라고 보이는데, 얘는 되게 유명하고 자주 나와요. 이제 뒤에 단원 배우다 보면. 그래서 저 정도는 학생들이 소화를 해. 지금은 이제 1학년이라서 처음이라서 그런 거지, 저 정도는 소화됩니다. 자, 22번 보면요.
문과로.
루트 3-1의 정수 부분이 A고 소수 부분이 B래.
는 구라다. 구라다. 내가 문과를 왜 가냐?
자, 루트 3이 얼마인지 알죠?
아니요?
1.7321 뭐 이렇게 나오잖아.
아, 저 알아요.
자, 1.7에서 2를 빼면 0.7이니까 정수 부분이 0인 거고요.
1.7111A. 그거 외웠어?
정수 부분 0이야. 그 다음에 소수 부분은
안 외우고 나 다 푸는데?
아니 그 많이
아, 봐봐. 대충 얼마인지는 알아야지. 아, 그러니까 이거 원래 이렇게 푸는 거야.
그 1점 몇 몇이라는 거잖아요.
그걸 외워서 풀라는 게 아니고, 루트 3은 루트 1보다 크고 루트 4보다 작다 그래서 여기가 1이고 여기가 2니까 1.xx다 이렇게 푸는 거야.
그러니까 1점 몇 몇이라는 그러니까 나 저렇게 했는데? 나 저렇게 했는데?
아니 나는 아니 외웠었다고.
응. 자, 그래서
그러니까 어떻게 외워?
빨리 풀려고.
1.731, 1.414 외우는 거야.
어, 그래요? 안 외워도 풀 수 있었는데.
그래, 안 외워도 풀 수 있어. 자, A는 0이고 소수 부분은 원래 수에서 정수 부분을 뺀 게 소수 부분인데, 정수 부분이 0이니까 자기 자신이죠, 소수 부분이.
근데 이거 중학교 때 외웠던 것 같아.
그지? 자, 이 문제를 풀 때 약속, 너 조용히 안 해? <laughs> 약속이 있어. 약속이 뭐냐면, 소수 부분은 0 이상 1 미만이다. 이 약속입니다. 이거 약속이니까 이거 지켜줘야 돼. 아, 이거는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예를 들어서 마이너스 1.7의 소수 부분은 얼마야?
그것은 바로
얘는 마이너스 1과 마이너스 0.7의 합인데, 이놈이 음수니까 소수 부분 자격이 없죠?
아,
자격이 없어서 여기다 1 주고 여기다 1 빼는 거야. 그래서 얘는 소수 부분이 0.3이에요. 0.3. 정수 부분은 마이너스 2예요. 마이너스 1 아니야. 소수 부분을 정의하니까 정수 부분도 달라지죠. 마이너스 1이 아니고 마이너스 2입니다. 이거 우리 가우스 때문에 필요하죠. 마이너스 1.7의 가우스가 얼마냐? 마이너스 2잖아. 그지? 그러니까 이 약속을 외워야 돼. 자, 그래서 하여튼 문제를 진행을 해보면, 왜?
네. 1.4의 가우스는 뭐예요?
1.4는 가우스는 1이지. 음수일 때 문제 되는 거죠, 음수일 때.
그러면은 1. 마이너스 1.8은 마이너스 2예요?
그렇지. 그거 내가 대롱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밑으로 떨어진다고 그랬잖아, 밑으로.
또르르.
어? 자, 그러면 이제 뭐야?
왜 만지지?
이제 우리가 22번 풀고 있죠? A 플러스 B분의 1이 얼마냐? 이렇게 됐네. A 플러스 B분의 1. 자, A 플러스 B분의 1. A가 0이잖아, 지금. 0 더하기 루트 3 마이너스 1분의 1은 유료하면 2분의 루트 3 플러스 1. 이렇게 되겠네. 유료할 줄 알죠? 그 다음에, 야, 딱딱거리지 마. 그 다음 25번, 25, 말도 더럽게도 안 들어.
안 할게요.
25 보면 x가 4 마이너스 루트 7이야. 야, 루트 7이 대충 얼마야? 루트 7 대충 얼마인지 얘기하세요.
2점
2점 얼마야? 4하고 9 사이에 있어. 2점 얼마니까 얘는 1점 얼마죠?
1점
자, 이놈의 정수 부분은 1이요. 소수 부분은 얼마일까?
3 마이너스 루트 7.
여기에서 1 빼면 되지? 3 마이너스 루트 7. 잘하네. 자, 그러면 정수 부분 더하기 소수 부분 분의 A는 B 플러스, 뭐라고?
네. 칭찬하면 안 되는. 칭찬하면 안 돼요.
그래.
칭찬하면 다른 건방져져, 그지? 내가 1 플러스 3 마이너스 루트 7분의 A. 야, 이거 유리화해봐, 유리화. 1 플러스, 여기 유리하면 어떻게 해?
2.
2분의 A의 3 플러스 루트 7. 맞아요?
네.
그게 얘가 B 플러스 2 루트 7인데 이런 건 어떻게 하는 거냐면 AB가 유리수라고 조건이 들어왔을 거고요. 무리수가 같을 조건이야. 무리수가 같을 조건은 루트 7하고 루트 7이 없는 놈하고. 그럼 이쪽은 뭐냐면 1 플러스 2분의 3a고요. 이쪽은 2분의 a의 루트 7인 거야. 그놈이 b 플러스 2 루트 7이야. A가 4겠죠. 얘하고 얘하고 같아야 되니까 a가 4고 그 다음 얘하고 얘하고 같아. 여기가 4면 이게 7이죠, 여기. A가 4면 7이죠. 그러니까 B가 7이야.
잘못했어.
A가 4고 B가 7이에요. 그래서 더하면 11이야. 오케이?
손 예뻐. 할머니 손 같았어.
됐어? 그 다음에 26번. 26번은 x가 루트 2일 때, 루트 2일 때 1 플러스 루트 x 플러스 1분의 x 플러스 1 더하기 1 마이너스 루트 x 플러스 1분의 x 플러스 1. 자, 이런 문제는 루트 1을 언제 대입할 건가가 중요한데 너무 복잡하니까 일단 나중에 대입하기로 할게요. 통분입니다. 분수식의 덧셈 뺄셈은 통분이야. 그냥 닥치고 통분하면 90%는 풀려요. 그러면
닥치고!
통분했어.
대입분석 생각하는
통분하면 얘는 1로 곱해지고 얘는 1로 곱해지죠? 똑같이 x 플러스 1이야? 그러면 x 플러스 1로 묶어서 얘에서 얘 더하는 거지. 그러면 얘하고 얘하고 더해. 더하면 이렇게 이렇게 지워지겠네. 자, 그러면 밑에는 제곱 빼기 제곱이니까 1에서 x 플러스 1을 빼면 마이너스 x일 거고요.
아, 그죠.
마이너스 x 위에는
야, 그거 내 거다.
2배의 x 플러스 1. 됐어요? 어? 자, 그럼 여기다 루트 2 대입해.
어디 붙이고 다녀?
야, 나 누구랑 수업하냐 지금?
저랑요.
너랑 수업하는 거 맞아? 자, 이렇게 했어.
난 여름.
이거 약분되죠? 그럼 얼마야? 마이너스 루트 2에 루트 2 플러스 1. 계산하면 얼마야? 마이너스 2 마이너스 루트 2. 오케이. 1번. 1번. 그 다음에 두 개 남았네요.
두 개. 아, 왜?
하나밖에 안 남았어.
아, 그래?
뭐가 하나밖에 안 남아?
손에 해야지. 반지템으로.
잠깐만, 두 개 남았어, 두 개.
치즈가 왜 붙일 거야?
반지템.
자, 27번이요.
어디, 어디, 여기, 여기.
시끄러. 시끄럽다고.
이제 안 할 것 같아.
자, x 3승 플러스 3x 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5. 이놈이 얼마냐? 이렇게 돼 있지?
네.
자, 이 문제는 어떤 스타일이냐면 2차 방정식을 주면 1차식까지 낮출 수 있다 스타일이야.
쌤, 다쳤어요.
2차 방정식을 주면, 이게 2차 방정식 준 겁니다. 2차 방정식 주면 얘를 1차 방정식, 1차식까지 낮출 수 있어. 자, 2차 방정식을 만드는 거는 왕따 시키는 거죠, 왕따. 왕따 시켜서 제곱하면 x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1은 2에서 x제곱 플러스 2x 마이너스 1은 0. 2차 방정식 나왔지? 여기에다가 a는 bq 플러스 r 쓰는 거야. a는 bq 플러스 r. 자, 이 놈은 얘로 나눴더니 몫이 있고 나머지가 있겠지? 얘가 2차식이니까 나머지 몇 차식이겠어? 1차식이겠죠, 그죠? 그러면 얘가 0이기 때문에 이쪽 확 죽고 얘가 나머지가 답이라고.
쌤, 이렇게 하는 거 아니에요?
어? 뭐?
이렇게. 이거보다. 근데 이렇게 풀렸는데?
야, 2차식을 어떻게 조립제법으로 해? 2차식은 이렇게. 1, 4, 계수만 써가지고 나누기 하는 식으로 해, 나누기.
근데,
1, 2, 마이너스 1. 이렇게. 어? 나누기 하는 식으로 계수만 써서, 야, 여기 1 쓸게. 1 쓰면 1, 2, 마이너스 1. 빼면 어떻게 되냐? 1, 2, 마이너스 5요. 또 1 써. 그럼 1, 2, 마이너스 1. 빼면 얼마야? 마이너스 4. 이게 마이너스 4네요. 이거 왕대수지. 이게 지금 원래 1차식 나오면요. 1차식 나오면 얘를 대입하면 답 나옵니다. 1차식 나오면 여기 대입하면 답 나오는데 그냥 상수항으로 나와버렸죠? 그냥 얘가 답이야. 얘가 0이니까. 그지? 다시 한번 얘기할게. 얘는 2차 방정식을 이렇게 준 거야. 2차 방정식만 있으면 얘가 100차식이 들어와도 1차식으로 바꿀 수 있어. 나누기 하면 되잖아. 2차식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는 1차식 이하죠. 그지? 그러니까 나머지가 답이란 말이야. 나머지가. 여기 1차식이면 x 대입하면 돼요. 얘는 상수항으로 나왔기 때문에 바로 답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29번이요. 29번은 a 빼기 b는 이건 뭐 1학기 내용인데 이거
보니까 말이야.
c-a는 루트 6 마이너스 루트 5인데 지금 뭐 물어봤어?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c제곱 마이너스 ab 마이너스 bc 마이너스 a. 이거는 얘를 보아하니 얘는 2분의 1에 a 빼기 b의 제곱, b 빼기 c의 제곱, c 빼기 a 제곱 이렇게 가야겠지.
네.
자, 이렇게 갔을 때 지금 a 빼기 b하고 c 빼기 a는 있으나 b 빼기 c가 없죠? B 빼기 c 없으면 얘랑 얘랑 어떻게 더해. 더하면 어떻게 돼? 마이너스 b 더하기 c는 얼마야? 더하면
2 루트
2루트 6이요. 이렇게 됐어. 여기 b 빼기 c나 마이너스 b 더 c나 똑같아. 제곱할 거니까. 그 갖다 집어넣으면 2분의 1에 여기는 루트 6 플러스 루트 5의 제곱이고 여기는 2루트 6의 제곱이고 여기는 루트 6 빼기 루트 5의 제곱인데 계산 안 합니다. 답은 2번이에요.